네, 반갑습니다. 양평 삼성부동산 전생호 박사입니다. 저는 오늘 양평군 개군면 부리라는 데 나와 있습니다. 산 아래 나 혼자만 외로이 떨어져 있는 독립된 곳에 자리 잡은 희소성 큰 토지를 볼 겁니다. 평수는 도로 지분 필요 없는 알땅으로 196평입니다. 네, 먼저 주변 여건부터 좀 둘러본다면 이렇게 쫙 농경지가 펼쳐져 있고요. 농경지 끝부분 쪽으로는 주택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곳입니다. 이쪽 부리 지역은 축사가 많은 지역인데요. 이 땅 같은 경우도 오시다 보면 입구 쪽에는 축사가 들어 있습니다. 한데 지금 우리 땅은 축사하고는 전혀 영향이 없는 곳이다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도로는 이렇게 평지를 따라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1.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걸어서 다니기는 조금 불편함이 있고요. 생활 인프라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개군면 소재지 중심하고 한 1.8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면 이제 대형 하나로마트라든지 유명한 식당, 그 다음에 철물점, 전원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물품 조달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1.8km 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그렇게 외진 장소에 있는 땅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마을 가장 안쪽에 산 밑에 나홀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땅이 되겠고요. 이 진입도로 저 앞쪽에도 주택이 몇 채가 있죠. 그리고 저 안쪽으로도 한 서너 채 이렇게 해서 우리 토지 우측으로도 주택들이 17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우리 토지 쪽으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는 참고로 이제 국가 공도입니다. 국가 공도를 따라가기 때문에 내 토지에 손상이 없는 알땅 기준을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토지 이제 옆으로는 바로 옆으로는 이런 하천이, 천이 흐릅니다. 네, 이렇게 천이 우리 토지 옆으로 이제 흐르게 되겠고요. 토지 안쪽으로 이제 토지 쪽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우리 토지 저 위쪽 끝에서 제가 조금 가서 이제 보여드릴 텐데 거기에 위쪽으로 저수지가 있어요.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 이제 낚시라든지 이런 여가 활동하기 좋겠고요. 우리 토지하고는 직선으로 한 100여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우리 토지가 이제 위치한 곳이 바로 요 앞쪽에 잡은 개울 건너서 좀 길게 자리를 잡고 있는, 산 아래 길게 자리를 잡고 있는 이 토지입니다. 여기는 주인이 돈을 상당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교량을 여기 보시면 교량을 아주 튼튼하게 한 폭도 5, 6m 정도 될 정도로 아주 튼튼한 교량을 이 하천 위에다가는 교량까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요 토지인데요. 수풀이 너무 많이 우거져 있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수풀이 너무 많이 우거져 있죠. 어떤 형태든 제가 안에 들어가서 설명은 드릴 건데 여기서 보는 모양은 이렇습니다. 우리 도로 여기 입구 쪽, 교량 있는 입구 쪽이 좀 좁고요. 갈수록 넓어지는 역삼각형 모양을 띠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 이제 개울이 이렇게 이제 흐릅니다. 우리 토지. 요 개울 위로 교량을 놓은 거고요. 네. 이 도로를 따라가면서 토지 모양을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다 보시는 바와 같이 농경지입니다. 평평한 농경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토지는 이 하천하고 우리 토지 사이에는 이렇게 석축으로 아주 튼튼하게 토목 작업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완전히 산이 한쪽 면은, 우측 면은 다 완전히 이제 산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도 산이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쪽에 이쪽 밤나무 심어져 있는 데까지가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땅 곳에 바로 주변에는 뭐 한 200m 정도 이상 떨어져서 주택이 있고요. 바로 주변에는 주택이 전혀 없는 한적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제 토지 내부로 진입해서 내부 영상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토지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이 풀이 가장 무성할 때죠. 네, 이 토지 내부도 현재 비어있는 관계로 아주 풀이 무성합니다. 이 내부까지 들어온 데도 상당히 애를 먹었는데요. 풀이 너무 길게 나 있어서 장화 신고 이렇게 <laughs> 들어왔습니다. 네, 이 내부에서 바라보는 모습, 방향하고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쪽이 이제 도로 있고 개울 있는 쪽이 되겠고요. 이렇게 이 방향은 아주 시원스럽게 잘 트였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건물은 장어집으로 아주 유명한 그런 집입니다. 네. 건물하고는 최소 200m 이상 쫙 떨어져 있어서 전혀 뭐 남 간섭을 받을 그런 자리는 아니고요. 토지 모양은 저 입구 쪽이 좀 좁고요. 들어올수록 좀 넓어지는 역삼각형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방향을 한번 살펴본다면 요 방향, 사실 이쪽 산 쪽에 너무 나무 잎이 좀 우거져서 그런데 다른 동절기나 이럴 때는 탁 트여 있습니다. 요 방향이 이제 남서향 방향 정도 되겠고요. 이렇게 요 방향은 이제 서향 방향입니다. 주택은 남서향 방향으로 지으면 주택이나 뭐 건축물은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뒤쪽은 이제 밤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이쪽은 이제 임야 쪽인데 산 쪽인데 자세히 보시면 석축이 아주 튼튼하게 잘 쌓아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지목이 임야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토목 작업은 다 돼 있고요. 토목 뭐 배수, 도로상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적한 곳에 정말로 나홀로 떨어져 있는, 그렇지만 교통 여건이나 생활 인프라 나쁘지 않은 그런 곳에서 뭐 닭을 키우거나 강아지를 키우거나 하면서 나만의 전원 생활을 하실 분에게는 딱 어울리는 그런 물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요 뒤쪽으로 한 100여 미터만 가면 저수지가 있습니다. 부리 저수지라고 해가지고요. 여기에 이제 낚시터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위쪽으로 가면 오토 캠핑장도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가 버릴 것 없는 이제 알땅 기준으로 196평이고요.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이 이 모든 작업 다 해놓고 평당 45만원, 전체 금액으로 따지면 8,800만원이 되겠습니다. 8,800만원에 이렇게 한적한 곳, 또 외진 곳에 나만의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 주시고요. 앞으로도 좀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삼성부동산 전생활 박사였습니다.